중소기업을 위한 물류센터가 지난 칠월 개소했습니다. 총체적 경제 난국 속 공공물류유통센터를 이용해 가격 경쟁력을 높여 성공 궤도에 다다른 한 협동조합이 있다는데요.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경기도 군포, 이곳에 중소기업에게 희망이 되어줄 유통센터가 생겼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대기업의 나눔 철학과 경기도의 정책이 만나 물류 인프라를 탄생시킨 건데요. 경기도 공유적 시장 경제의 첫 사례일 뿐 아니라 가격도 시세 대비 무려 절반 정도 저렴하다고 합니다. 여러 중소기업과 일 인 기업들이 공공물류유통센터의 혜택을 받고 있었는데요. 이런 공간이 생긴 배경을 알아보기 위해 경기도청을 찾았습니다.
그 중소기업이나 제조업체 그 사장분들이 물류 비용이 중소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 크다. 그래서 물류 비용을 좀 낮출 수 있는 방안을 그 정책을 해주시면 본인 기업들이 성장하는데 더 큰 힘이 될 거라고 말씀하셔가지고.
공공물류유통센터의 직접적인 혜택을 받아 성장하는 협동조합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요. 어떻게 성공적인 사업을 이루어가고 또 어떻게 공공물류유통센터가 이용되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지금은 이사회가 한창 진행되는 중인데요. 협동조합 운영에 대한 논의가 오가는 것 같습니다.
공유경제 일환으로 저기 경기 공공물류로 들어갔고요. 이렇게 되면서 비용적으로 월 칠백만 원 정도가 절감이 되고 좀 더 이제 큰 이 한국 복합 물류에 있다 보니까 물류가 좀 더 이제 선진형화되고 있고 시스템도 개선되고 있습니다.
들어보니 공공물류유통센터가 운영비에 많이 도움이 된 듯한데요.
십오 퍼센트로 하고.
어, 일단은 일차적으로 물류비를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공공물류센터에서 경기도에서 지원해 줌으로써 전체 물류비용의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의 값, 그 비용을 절감하고 또 또한 그런 공간을 저희들한테 오백사 평이라는 공간을 학-, 그 줌으로써 또 추가적으로 어떤 다양한 상품들을 외부에서 어, 다시 그 상품 수입을 하게 되고 그걸 가지고 판매도 할 수 있도록.
사업의 핵심은 유지비를 줄이는 것인데 이곳에서는 협업과 나눔을 통해 가격 경쟁력을 실현하고 있었습니다. 일 인 사업일 때는 한계가 있어 할 수도 없었던 해외 시장 조사도 조합원 한 사람을 대표로 파견해 그 기술력을 조합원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직접 가지 않고도 얻을 수 있는 돈이 되고 힘이 되는 정보에 조합원들 모두 집중한 모습입니다.
어, 중국에 직접 가야만 어, 중국 사- 새로운 상품도 알 수 있고 경쟁력 있는 상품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어, 교수님이 지금 어, 대, 저희 대신해서 새로운 상품 그리고 또 안목이 있으시니까 좋은 상품들을 어, 이렇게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편안하게 새로운 상품들을 저희가 어, 네, 소싱을 <laughs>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예, 편리하고 좋습니다.
협동조합에 가입하면 장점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조합원들이 되었을 때 좋은 점은요, 저희가 혼자 있다 보니까 예를 들어 중국 출장을 뭐 매번 갈 수도 없고, 그다음에 상품에 대한 정보를 개인 스스로가 얻는데도 한계가 있잖아요. 그것을 이제 역할 분담해서 어, 물류, 그다음에 중국에 대한 상품 정보, 그다음에 판매하는 노하우 이런 것들을 총괄적으로 저희가 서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어떤 그런 기술들이, 판매 기술이라든가 상품에 대한 기술들이 어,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성장할 수 있다는 게 조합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 협동조합은 다양한 개인 사업가들이 모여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상품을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조합 설립 삼 년 만에 십일억 원의 매출 달성이라는 좋은 성과를 올렸다고 합니다. 협업을 통한 강소기업의 시작, 협동조합의 장점을 살려 현명하게 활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온라인 창업하기 위해서는 나름대로 그 여러 가지 그 개인적으로 그 성공하기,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어, 낮습니다. 그래서 개인이 갖지 못한 여러 가지 에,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여러 그 협동조합에 가입하게 됐고, 그 협동조합을 가입해서 협업을 통해서 개인이 갖지 못한 뭐 자금력이라든지 인적 자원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물류센터라는 유통 공간이라든지 그 다음에 다양한 상품들을 같이 공유함으로써 여러 가지 그 제품 판매라든지 마케팅 활동을 같이 할 수 있어서 매출 증대라든지 여러 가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떤 공간이죠?
분명히 태권도 배울 때 앞지르기 알려주지만 그 각이라든가 폼 자세가 정확하게 나오진 않잖아요. 사실 조합에 있다 보면 노하우는 자연적으로 알게 됩니다. 때문에
사업도 처음, 협동조합도 처음인 사람들을 위해 마련된 멘토 멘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일단은 뭐 자신감이 생기죠. 그 조합이라는 게 원래 있었던 분들에 대해서 노하우도 배울 수 있고, 그리고 실제로 뭐 창고도 있고 유통 과정이나 모든 것이 좀 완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같이 처음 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자신감도 생기고 조금 이제 든든한 지원군이 있다라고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 나도 이렇게 배운 만큼 또 이제 같은 조합원들끼리 또 새로 들어, 들어오는 조합원들끼리도 서로 상호 협력해서 같이 공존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젊은 나이에 성공을 거둔 조합원도 있었습니다. 공공물류유통센터가 큰 힘이 됐다고 하는데요. 직접 들어볼까요?
보통 일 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성인 남자가 하루 포장할 수 있는 물건 수량이 백 건에서 백오십 건 정도입니다. 근데 갑자기 육백 건 발송을 해야 될 때 문제가 발생을 하잖아요. 근데 다행히 저희 협동조합에서는 이번에 경기도 공공물류센터를 이용을 하면서 환경이 많이 개선이 돼서 직원, 어, 직원분들이 이탈률이 적어졌습니다. 그래서 열다섯 명 정도의 숙련된 직원분들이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 특정 사업자분이 물건량이 갑자기 뭐 육백 건이 증가를 하더라도 이제 원활히 포장 발송이 가능하도록 시스템이 구축돼 있습니다.
좋은 기술과 제품이 있어도 협동조합과 공공물류유통센터의 인프라가 없었다면 쉽게 이익을 낼 수 없었을 거라고 말하는 조합원. 다시 한번 사업 환경의 중요성을 깨닫게 됩니다. 일반 가정집에서 사물을 보는 조합원도 있었습니다. 원목 제품을 판매하는 양숙희 대표. 집에서 편안하게 티비를 보다가도 급하게 일을 해야 할 때면 컴퓨터 앞으로 달려갔습니다.
여기 혼자 이렇게 할 경우에는 부득이하게 나가지 못하는 경우에 집에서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하고 그럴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조금 늦은 밤에 또 업무 볼 일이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도 좋고 뭐 컴퓨터만 있으면 <laughs> 어디든지 되니까.
상품 하나하나 꼼꼼히 검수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공공물류유통센터에 대한 평가는 어떨까요?
군포에 가서는 조합 시스템이 많이 발전이 됐어요. 그전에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상품이 들어오면 막 이렇게 갖다 놓고 적재하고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은 그 어떤 게 있냐면은 물건이 상품이 딱 들어오잖아요. 들어오면은 그 들어오, 들어와 가지고 저기 주문서 업로드하는 것도 너무 쉽게 되, 편하게 해주는 거예요. 해주고 그 다음에 그전에는 이제 일일이 송장을 입고 하던 걸 이제는 그 시스템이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 있으니까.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는 온라인 판매자 협동조합.
각 조합원들에게서 온라인으로 접수된 물건들은 모두 공공물류유통센터로 오게 됩니다.
예, 판매하고 있는 사이트 혹은 거기 쇼핑몰에서 주문이 접수가 되면 어, 각 조합원 대표님께서 그, 그 주문을 취합한 후에 저희에게 주문 접수를 해주십니다. 예, 그 주, 주문 접수된 주문건들이 모이면 저희가 이제 송장을 출력하고요. 예, 소-, 출력된 송장을 가지고 상품을 찾아온 후에 상품이 발송 가능한 상품인지 검수한, 검수를 합니다. 이제 검수 이후에 이제 포장, 아니, 안전 포장을 위해서 포장을 하고, 이제 포장 이후에 예, 포장된 상품들을 모아서 예, 그 택배사에 인계하는 형식이고요.
주문건 접수부터 시작해 포장 및 배송까지 할 일이 참 많은데요. 입주 기업들은 물류 전문 위탁업체에 보관, 재고 정리, 제품 출하 등을 맡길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장점도 있다고 하는데요.
한 군데에서 상품을 관리하다 보니까 좀 더 효율적인 상품 관리가 됐고요. 그다음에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이곳에서 정책을 수혜받다 보니까 임대라, 임대라, 임대료라든지 그다음에 거기 예, 택, 택배 이용하는 택, 음, 택배 단가라든 부분에서 조금, 어, 금액적인 부분에서, 어, 절감이 이루어졌고, 그다음에 보다 포장하는 시간, 시간적인 면에서 단축이 됐기 때문에 보다 소비자에게 빠른 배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경기도에서는 이렇게 토지나 건물, 자본, 인력 등을 제공해 중소기업 스스로가 경쟁력을 갖추도록 돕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중소기업의 경쟁력 강화와 창업 유도로 취업난까지 해결해 나갈 것이라고 하는데요. 경기도 내 중소제조업체의 사십사 퍼센트인 오만 천여 개 업체가 물류 비용에 부담을 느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격차를 없애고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경기도는 점차 폭넓은 지원을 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경기도는 어디서 어떻게 비용을 줄이고 장소까지 제공한 걸까요?
일단 저희가 그 대기업이랑 저희가 엠오유를 맺었어요. 뭐 대기업 측에서는 뭐 씨에스알, 씨에스브이 같은 사회적 기업, 사회적 공헌 같은 개념으로 해서 경기도랑 그 업무 협약을 맺어서 그 중소기업들이 물류 활동을 할 수 있게 자기네들이 좀 남는 공간, 유휴 자원을, 유휴 창고를 지원을 해주겠다. 그래서 그걸 경기도한테 일단 그렇게 제공을 해주는 약속을 맺은 거죠. 업무 협약을 통해서.
대기업은 물류센터 부지 일부를 제공하고 중소기업은 실비용을 내는 것인데요. 나눔 철학을 실천하는 대기업과 경기도청의 멋진 협약입니다.
지금 경기도에서 추진하고 있는 공공물류유통센터 일 호점을 개설을 했지만 많은 저희 그 조합원뿐만 아니라 여러 소상공인한테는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아, 어, 말씀드린 대로 어, 여러 가지 물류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또한 또 여러 가지 물류센터에서 기-, 기능을 어, 그 각 개인들이 어, 하고 있는 여러 가지 그 물류 배송, 탁송, 또 이렇게 재고 파악 등 그런 부분에 대한 업무들을 물류유통센터에서 해결해 주기 때문에 나머지 그 마케팅에 집중함으로써 매출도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좋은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움을 겪는 중소기업의 힘이 되는 공공물류 유통센터. 도의 정책 지원에 힘입어 물류 인프라 걱정 없이 쭉쭉 성장하는 경기도 그리고 대한민국이 되길 바라겠습니다.